안녕하세요. 디지털 튜터 케어링입니다. 자, 오늘은요, 간단하게 감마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피피티 제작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요, 구글 로그인 하신 다음에요, 어, 저는 보통 텍스트로 붙여넣기를 하거든요. 자, 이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들어오시면요. 자, 프레젠테이션, 웹페이지, 문서, 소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홈페이지 제작도 간단하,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고요. 우리 카드뉴스 같은 거 있죠. 카드뉴스도 여기 들어가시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어, 텍스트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블로그 이제 교안을 짜고 있는데요. 자, 육 강이 남았어요. 육 강이 남았기 때문에 자, 육 강을 여기다가 붙여 넣을게요. 이렇게만 붙여 넣어서도, 어, 에이아이가 알아서 만들어 줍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노트나 개요에 생성합니다는 저는 보통 첫 번째 클릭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클릭합니다. 자, 프롬프트 에디터로 계속하기 다시 클릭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카드 열 개부터는 프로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개만, 마이너스 한 개만 해주시면요. 자, 아홉 개 카드까지는 만들어 주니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텍스트 콘텐츠 생성, 압축, 보존이에요. 자, 보존은 여기 글씨 그대로 가는 거고요. 생성은 여기 덧붙여서 더 생성해 준다는 거예요. 압축은 더 압축해서 해준다는 건데요. 보통은 저는 생성해 놓고 작성합니다. 그리고 간결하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가장 중요한 건 테마예요. 자, 테마에서 여기 보면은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요. 자, 진하게 하고 싶을 때 진하게 하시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블로그이기 때문에 조금 환하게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를 수 있는 거는 여기 가면은 글씨가 좀 녹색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하려고, 어, 밝-, 밝은 배경에 이렇게 녹색 버튼 그리고 녹색 글씨 있는 걸로 저는 선택했습니다. 자, 선생님들은 선생님 취향에 맞는, 어, 테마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마 선택 클릭합니다. 그 에이아이 이미지는 그냥 저는 그냥 자동 보통 두는 편이고요. 저는 보통 일러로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다른 걸로 이렇게 클릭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일러스트로 작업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됐고요. 그 여기에 그냥 생성 눌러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생성이 시작됐고요. 아주 빠르게 작업이 되죠. 자, 이거를 그대로 우리 선생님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요. 어, 추가적으로 선생님들이 많이 또 수정을 하셔야 돼요. 얘는 어떻게 보면 템플릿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쭉쭉 만들어지죠. 아홉 페이지까지 만들어지니까요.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만들었다고 뜨네요. 자, 여기서 일단 하고요. 네 개 표시 계속 이렇게 뭔가 누르라고 돼 있네요. 됐어요. 자, 됐고, 자, 뭐 또 자꾸 하라고 하네요. 그냥 요거 창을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창을 내려주시고요. 위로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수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플러스 하면 댓글 추가, 여기 보면은 에이아이 편집, 뭐 이제 수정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여기서 수정하는 것보다 저는 피피티에서 파워포인트 수정하는 게 좀 익숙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걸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위에 상단, 우측 상단에 보면 공유라고 있어요. 공유해 주시고요. 자, 내보내기 있습니다. 내보내기 클릭해 주시고요. 자, 파워포인트로 내보내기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내보내는 중이라고 돼 있죠. 조금 기다릴게요. 네, 이 창을 닫아도 된다고 합니다. 일단 창을 닫아주시고요. 네, 쭉 올, 여기 보면 쭉 올라갔죠. 여기 화살표 있죠. 그리고 폴더 있, 있습니다. 이게 폴더 모양을 바로 클릭하면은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기에요. 이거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돼 있죠. 편집 사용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우리 선생님들이 편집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자, 이런 글씨 크기 같은 거는 우리 선생님들 다 조절을 하셔야 되고요. 자, 말 그대로 어, 감마는요, 템플릿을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안에 있는 내용은요, 우리 선생님들이 각자 수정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간단하게 감마로 피피티 작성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한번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마지막 팁 하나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 장면을 그대로 공유하셔도 돼요. 공유하시고요. 자, 공유 버튼 누르시면요, 링크 복사하시면요, 바로 이제 상대방에게 바로 보내면은 이 장면을 똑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려드렸고요. 자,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